안녕하십니까. 김폴카에서 경찰학을 담당하고 있는 김현조 박사입니다. 우리 폴카칩 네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우리 부관 중에서입니까? 부담이죠. 부담과 관련된 몇 가지 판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 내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부관 있죠. 부관은 기본적으로 실질적 관련성이 있는 걸 붙여줘야 되는데 행정청도 그게 실질적 관련성이 없다는 걸 압니다. 알기 때문에 꼼수를 씁니다. 무슨 꼼수를 쓰느냐? 이거니까 사법상 계약을 체결한 형태로 바꿨다는 거죠. 그런 꼼수를 허용해 줘서는 안 되겠죠. 그게 바로 첫 번째 판례가 되는 겁니다. 사실관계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행정청이 처분의 상대방한테 골프장 사업이죠. 골프장 사업을 승인해 줍니다. 승인해 준 대신에 돈을 좀 받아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관련성이 없겠죠. 관련성이 없으니까 그거를 계약을 체결해버리면서 지역발전기금을 증여하는 계약을 체결하겠죠. 즉 사법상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건 어떻습니까? 부당한 어떤 부관을 부과하는 거를 이거를 회피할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실질적 관련성이 없는 겁니다. 없는 경우에 해당하고 이건 어떻습니까? 공법상의 제한이 있겠죠. 제한은 뭡니까? 회피할 목적이죠. 회피할 목적이기 때문에 그 사법상 계약을 체결했다 하더라도 이거는 받아줄 수가 없으니까 걔는 위법하다더라 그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판례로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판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유한 있죠. 유한입니까? 어떤 부관을 붙였는데 그 부관을 있죠. 우리 그 중에서 부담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담을 이행하기 위해서 뭔가 사법상의 매매 같은 걸 했는데 문제는 부관 자체가 무효가 됐을 때 여기 뭡니까? 사법상 행위까지 무효가 될 것이냐 이런 문제를 논의하는 게 바로 뭡니까? 이 두 번째 판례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주택 건설 사업 승인을 해주겠죠. 처분 상대방도 승인을 해주고 부관을 붙였는데 어떤 부관을 붙였느냐? 착공 신고 전에 있죠. 신고 전에 토지를 매입하라는 이런 부관을 갖다 붙였는데 그 토지를 매입하라고 그랬으니까 이 사람들 토지를 매입했겠죠. 그러니까 토지를 매매하는 계획을 체결했다는 겁니다. 문제는 여기는 부관이 무효가 돼버립니다. 부관이 무효가 됐을 때 과연 그러니까 부관을 이행하기 위한 그러니까 사법상 행위까지도 무효가 될 것이냐고 했을 때 이건 무효가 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얘는 그러니까 별개 행위로 보는 겁니다. 별개 행위. 별개 행위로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관이 무효가 됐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얘가 무효가 되지는 않는다더라 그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좋겠죠. 또 하나 쟁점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거 불가정력이 생깁니다.
불가정력이 생긴다 그러면 했습니까? 무효가 아니다. 불가정력이 생기면 더 이상 얘는 다툴 수 없겠죠. 그러니까 얘를 다툴 수가 없습니다. 다툼을 할 수 없겠죠. 근데 얘를 다툴 수 없다고 얘를 못 다툽니까? 얘는 다툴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다툴 수는 있겠죠. 대신에 했습니까? 얘는 민사법 원리에 따라서 다툰다더라. 그렇게 정리를 조금 해주시면 됩니다. 그 관련된 우리 판례 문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니까 처분에 부담이 부관을 붙였는데 그 부관이 무효가 되는 거죠. 무효가 됐을 때 그때 했습니까? 이 부담 이행이죠. 부담의 이행으로서 하게 되는 어떤 사법상 매매 있겠죠. 매매. 토지 같은 걸 사는 겁니다. 매매된 같은 법률행위했죠. 법률행위 했을 때 그때 했습니까? 이 법률행위가 그러니까 당연히 무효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당연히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즉 어떤 민법상의 원리에 따라 취소 사유가 될 수 있겠죠. 원인 무효가 되기 때문에 취소 사유가 될 수는 있겠지만 이게 뭡니까? 당연히 무효가 되지는 않는다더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또 하나 쟁점이 더 있죠. 그래서 부담 및 부관이죠. 부관이 자체가 뭡니까? 제소기간이 도과됩니다. 제소기간이 도과됐을 때 그 불가정이 생기겠죠. 불가정이 생기니까 부관 자체는 이제 더 이상 다툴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다툴 수가 없게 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사법상 매매 같은 법률행위죠. 법률은 별개행위입니다. 별개행위이기 때문에 씁니까? 이거는 민법상의 원리죠. 민법상의 원리에 따라서 얼마든지 유효 여부를 따질 수가 있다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있습니까? 이 부담을 이행하기 위한 사법상의 매매행위하고 우리 부관은 별개란 것만 정확하게 좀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판례도 우리 부관과 관련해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판례니까 정리를 잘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폴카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